안녕하세요. 300주식TV입니다. 오늘 종합주가지수가 의미있는 장대 양봉 캔들이 나왔는데요. 외국인이 1조 1230억 순매수를 기록했고요. 선물 또한 2036억 매수를 기록하면서 양봉 캔들이 나온 모습입니다. 의미 있는 점이 저항이 여러 개 겹쳐있는 자리를 돌파를 하고 마감을 했다는 데 있고요. 이 빨간색 21선, 그리고 초록색 121선, 그리고 이전에 저점 자리죠. 이런 자리, 지지를 받았던 자리였는데요. 이 자리를 이탈을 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처음 올라오게 되면 저항으로 작용하는 구간인데요. 이런 자리 모두 돌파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9월달, 이제 내일부터 9월 시작인데요. 9월 초에는 이 8월달, 8월 말보다는 조금 더 좋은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졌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도 굉장히 저항이 많이 밀집되어 있는 구간이 있었죠. 이 1025자리라고 했었는데요. 이 자리가 이 검정색 61선, 그리고 이때 지지를 한번 받으면서 아래 꼬리가 달렸던 자리, 이 자리를 이탈하고 올라올 때는 이 자리가 또 저항이 되죠. 그런 자리들, 그리고 저점과 저점을 연결하게 되면 또 추세선이 만들어지는데요. 이 추세선을 이탈을 했죠. 그리고 나서 이 처음 올라온 자리, 이런 자리는 저항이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1025 자리가 굉장히 저항이 많이 밀집되어 있는 자리였었는데요. 이날 장 마감 뒤에 미국이 급등을 했고요. 그때 말씀드렸던 부분이 저항을 돌파할 때 가장 좋은 시나리오가 갭으로 돌파하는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미국 시장이 급등을 했었고 그런 시나리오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갭으로 돌파하고 21선도 돌파했죠. 이러면서 도지 캔들로 마감을 했고요. 오늘은 아래 꼬리가 달린 양봉으로 굉장히 좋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 저항 자리를 돌파하고 나니까 이제는 이 자리가 지지 자리가 된 거죠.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지지받고 돌리는 모습이 나왔고요. 거의 V자 형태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돌파하기 힘든 자리를 좀 쉽게 돌파하는 모습이고요. 역시 9월 시장, 9월 월초 조금 시장이 좋아지면서 구독자분들 모두 수익이 좀 더 많이 날 수 있는 9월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관심 종목 켐트로스 이 한 종목 저는 관심 있게 보려고 하고요. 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주가의 위치가 이전에 이 바닥권에서 급등이 나왔을 때 이 10,300원까지 역사적 최고가 고점을 찍고 급락이 나왔었는데요. 이후에 다시 바닥권에서 상승이 나오면서 최근에 이 10,300원 자리를 한번 터치하고 저항에 받고 밀렸는데요. 이 특히 호가 단위가 변하는 만원짜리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아래에서 이 자리를 돌파하지 못하고 꽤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매물 소화 과정을 거쳤는데 오늘 드디어 완성 캔들로 이 호가 단위가 변하는 만원 자리를 돌파를 하고 마감을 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종가 캔들 기준으로 역사적 최고가 구간이고요. 10,300원이 이전에 전고점 자리, 이 10,650원이 역사적 최고가가 됐고요. 완성 캔들 기준으로는 최고가죠. 그래서 좀 의미 있는 양봉 캔들이 나온 것 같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재료가 굉장히 여러 개 있는데요. 일단 대표적인 게 이 탄소 중립 관련주로 움직이는 측면이 있고요. 이 켐트로스는 이산화탄소를 포집해 에틸렌 카보네이트로 전환하는 기술을 개발하고 있다. 그러면서 탄소 중립 관련주로 상승도 나오고 있고요. 또 2차 전지, 수소차 관련주로도 움직이고 있습니다. 2차 전지에 들어가는 전액 첨가제를 앞세워서 전기차와 ESS 시장에서 수익을 내기 시작했다. 또한 수소차에 필요한 연료전지 핵심 소재 개발을 서두르고 있다. 그러면서 여러가지 이슈로 인해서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또 장 마감 후에 뉴스가 나왔는데요. 2030년까지 이 온실가스 35% 감축, 탄소 중립 기본법 통과, 이런 뉴스가 있었고요. 그래서 이러한 뉴스가 또 어떤 재료가 될 수 있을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내일 한번 관심 있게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역사적 신고가 1650원까지도 거리가 굉장히 가깝고요. 최근에 폴더블 폰 관련주 이름이 어떤 거였더라? 파인테크닉스였죠. 이 파인테크닉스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 자리에서 이 만원 자리를 만원 아래의 구간에서 움직이다가 처음으로 만원을 종가상 완성 캔들로 돌파한 흐름이 나왔었고요. 이후에 이런 상승 흐름이 나온 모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호가 단위가 변하는 만원 자리를 제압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고요. 시간의 단일가는 마이너스 0.98% 조금 하락한 모습인데요. 만원을 지키고 마감을 한 모습. 그래서 내일 한번 뭐 흐름을 지켜보면서 매수 포인트가 나오면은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내일 관심 종목 마치도록 하겠고요. 내일도 성공투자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